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11장 22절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2절로 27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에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바울이 이제 그 앞에 자기가 자랑을 하겠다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자랑하는 것을 너희가 이해해라 그러면서 자랑을 하겠다고 했는데 뭘 자랑하냐면 고난받은 것을 자랑했어요. 자신이 고난받은 것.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고난받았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죠. 옥에 갇히고 매도 맞고 죽을 뻔했고 40에 하나 감한 매. 이게 이제 유대 율법이거든요. 40대까지 때리면 사람이 죽기 때문에 39대까지 때리는 거예요. 뭐 실제로 39대까지 맞다가 죽는 사람도 있는데 아무튼 율법에 그렇게 돼 있어서 40까지 때리게 돼 있는데 40까지 때리면 너무 잔인하니까 39까지. 그래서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다. 엄청난 거죠. 태장으로 3번 맞았고 돌팔매 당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건데 파선도 3번, 일주일을 깊은 바닷속에서 일주일을 있었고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의 위험. 거짓 형제의 위험이라는 게 뭐예요? 일종의 배신 같은 거겠죠. 자지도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주리고 춥고 헐벗었다. 뭐 한마디로 말해서 인간이 육체적으로 당할 수 있는 고통은 다 당한 거죠. 이거 외에 뭐가 있겠어요? 인간이 육체적으로 당할 수 있는 고통은 뭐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걸 다 포함하겠죠. 뭐 정말 더 이상 이거 외에 뭐 없을 정도로 그런 것들을 한도 끝도 없이 당했습니다. 이런 것을 지금 이 고통을 내가 자랑하겠다. 이 고통을 자랑하겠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은 주님을 위해서 정말 헌신한 적이 있습니까? 하는 것을 묻는 거죠. 나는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했다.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딴소리 하지 마라. 내가 진짜다. 그 거짓 형제들, 바울을 모함하는 거짓 형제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충성한 게 있습니까? 하고 지금 반문을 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내 삶을 던져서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부분 부분 알겠죠? 근데 바울이 지금 자기의 그 고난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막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약한 것을 자랑하는 거죠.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세상에 또는 주님 앞에 우리가 자랑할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뭘 말씀을 하시겠어요? 뭘 자랑을 하시겠어요? 여러분의 재산을 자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뭐 여러분이 지식 많은 걸 자랑하시겠습니까? 뭘 사회적인 명예를, 무슨 대단히 높은 지위를 뭐 자랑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뭘 자랑하겠습니까? 우리의 자랑은 오늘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것만 남고 그것만 또 하늘나라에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복음의 스티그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티그마는 이제 상처 자국이죠. 상처 자국을 스티그마라고 하는데, 우리도 살면서 얻은 어떤 흉터 있잖아요. 그런 상처의 자국들. 근데 이것을 그냥 뭐 살다가 얻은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얻은 내 몸의 스티그마 또는 내 마음의 어떤 스티그마, 그 스티그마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 몸에는 얼마나 많은 흉터들이 있겠어요. 채찍을 맞으면서 살점이 뜯겨나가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흉터가 됐겠죠. 그 흉터를 보면서 내가 채찍이 맞았지. 왜 채찍이 맞았지? 주님을 위해서 복음 전하다가 잡혀 들어가서 옥에도 갇히고 채찍에도 맞고 돌에 맞고 돌 맞은 자국도 온몸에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스티그마죠. 복음을 위한 상처죠.
여러분들은 얼마나 그 상처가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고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다가 내 몸에 또는 내 마음에 내 삶 속에 그런 스티그마가 있는가. 여러분이 여러분의 시간을 들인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열정을, 여러분의 재능을, 여러분의 캐리어, 어떤 경력을, 물질을, 어떤 땀과 눈물을, 인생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인생의 일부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열정이 과연 있는가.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저 자신도 목회자지만 우리 젊은 목회자들을 이렇게 보면 물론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또 신학 공부를 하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특별히 20대 젊은 이들, 신학생들, 또 목회하겠다고 하는 분들을 보면 이렇게 참 훌륭해 보여요. 목회를 잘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뭐 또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재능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일단 20대에 자기 꿈과 비전을 위해서 고민하던 그 젊은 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손을 든 거잖아요. 일단 그 자체는 평가를 해줘야 되겠죠. 내가 돈 벌지 않고 다른 일 하지 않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하고 손을 들고 자기가 모든 기회를, 세상에 나아갈 모든 기회를, 물론 뭐 세상에 가서 열심히 살면서 돈을 잘 벌지 못 벌지는 모르죠. 그러나 어쨌든 거기에 관심 갖지 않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고 자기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린 그 모습. 우리는 뭐 목사 안수식이 그렇게 뭐 화려하진 않아요. 뭐 가끔 보셨죠? 목사 안수식 그냥 예배 똑같고 앞에 나와서 목사님들 안수하고, 우리 뭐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하듯이 안수하고 그냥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도 이렇게 보면 그렇게 큰, 본인들은 굉장히 감동스러워요. 저도 목사 안수 받을 때 그 떨리는 마음과 눈물이 아직도 저도 기억이 납니다만, 뭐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그냥 일반 임직 예식하고 뭐 크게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근데 카톨릭은요, 훨씬 더 퍼포먼스를 잘해요. 저는 직접 본 적은 없고 제가 영상으로 봤는데 우리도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거기는 아주 그 사제들이 이제 임직을 받는 사제 서품이라 그러죠. 사제 서품을 받는 것이 의식이 대단히 멋진 의식입니다. 특별히 하이라이트는 그들이 땅바닥에 십자가로 다 엎드리죠. 이렇게 딱 이렇게 엎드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서품을 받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완전히 이제 순복하여서 드리는 그런 이제 모습을 연출을 하면 그 가족들, 뭐 거기는 특히 이제 결혼도 안 하고 그러기 때문에 다 눈물 바다죠. 정말 자기의 삶을 온전히 다 드리는, 우리 뭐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삶을 다 드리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튼 굉장히 좀 감격스럽고 훌륭하다. 그 자체로 뭐 잘할지 못할지는 둘째 문제고, 그 자체도 하나님 앞에 삶을 드렸구나 하는 것은 우리가 평가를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뭘 드렸나, 다 쓰고 남은 거 드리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가져오는 제물이 죽기 일주일 전 비실비실 되는 걸 가지고 제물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이사야 시대도 그랬고 말라기서에도 나오잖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지 않고 그렇게 그냥 구색 갖추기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들에 대한 심판과 책망이 예언서들에 쭉 나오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가장 귀한, 가장 깨끗하고 가장 아름다운 예물을 드리는 것이 그게 우리 신앙의 기본일진데, 우리 삶도 마찬가지죠. 세상에서 할 거 다 하고 누릴 거 다 누리고 뭐 더 이상 이제 뭐 재미도 없네, 할 것도 없네, 이제 그런 마음으로 와서 이제 뭐 교회 일이나 좀 해야지 하는 것은 하여튼 좀 생각을 해봐야죠. 그래서는 안 되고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내 삶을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그렇다고 다 목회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그것이 시간이든 그것이 어떤 헌신이든 뭐 여러분의 재능이든 뭐 물질이든 무엇이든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할 것이요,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것이죠.
우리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고민하시고 또 실천하시고, 그래서 나중에 정말 아무것도 못할 때, 예전에 얘기도 한번 했을 거예요. 옛날에 병원 심방 갔더니 어떤 노 권사님, 전도 열심히 하셨던 노 권사님께서, 목사님 이제 제가 전도도 못해요. 다리에 힘도 없고 다니지도 못해서 열심히 전도하러 돌아다닐 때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 얘기 듣는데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그런 날이 또 옵니다. 우리도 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건강할 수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바울이 자기의 자랑이 세상적인 자랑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도 자랑할 것이 많았을 텐데 그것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것을 자랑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잃을 뻔했던 것, 매맞은 것, 굶주린 것, 도망다닌 것, 헐벗은 것, 그것이 주님 안에서 나의 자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무엇인가, 한평생 살아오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드렸던 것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다 쓰다 남은 거, 이제는 필요도 없는 거, 그런 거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아주 비참한 인간이 아니라 정말 가장 소중한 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